저는 순천장애인자립생활센터에서 근무하는 권리중심 일자리에서 근무하고 있는 김병주입니다. 저는 오늘 자유주제로 스피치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제목은 가면과 진짜 나 라는 주제입니다. 이 주제는 제가 근무하면서 문화예술 활동을 하던 중 하루는 가면을 만들어보는 시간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가면을 만들던 중 저는 안동, 화이탈 등 가면에 대해 궁금해졌습니다.
그 의문점을 풀기 위해서 미디어 교육 시간에 배웠던 챗 GPT에 질문을 해보았습니다. 우리 인간들은 왜 보이지 않는 가면을 쓰고 살아갈까요? 궁금해요. 라고 질문을 했습니다. 사람은 가면을 자주 쓰다 보면 어느 순간 나 자신조차 헷갈리기 시작해요. 나는 진짜 어떤 사람인지, 내가 원하는 게 맞나 하는 질문이 생기고 마음이 공허해지기도 하죠. 그래서 내가 언제, 왜, 어떤 가면을 쓰고 있는지 스스로 알아차리는 것이 중요해요. 가면을 벗고 있던 쓰고 있던 나 자신을 받아줄 사람은 결국 나 자신이기 때문에 진짜 나는 어떤 모습일까? 내가 언제부터 가면을 벗었을까 생각하면서 나 자신을 사랑해야지 한다고 하고 생각했습니다. 결론적으로 가면 쓴 사람들이 내 편이 아니라 해도 적을 만들지는 말아야겠다고 생각하며 2025년 권리중심 일자리에서 만든 저의 돼지 가면, 이것이 진짜 저입니다.
안녕하세요. People First 스피치 발표자 이호영입니다. 순천장애인자립생활센터에서 최중증장애인 권리중심 일자리로 근무하고 있는 이호영입니다. 오늘 저의 이야기로 People First 발표를 해보려고 합니다. 저는 경상남도 의령에서 자랐습니다. 학교에 들어가기 전까지는 미술학원에서 공부를 하고 그림 그리는 것을 좋아했었고, 또 초등학교 1학년 때는 방학쓰기를 잘해서 자신감이 생겼었습니다. 고등학교에 진학해서도 좋은 성적을 유지했던 기억이 나고 특별반이라는 반에도 들어갔었습니다. 그런데 대학교에 가서는 적응이 되지 않았고 결국 학교를 그만두고 집에서 시간을 보내게 되었습니다. 지금은 권리중심 일자리에서 일하고 있습니다. 권리중심 일자리는 최중증장애인 근로자로 장애인 인식 개선 활동, 권익옹호, 문화예술활동 수업 등을 받고 있으며 월급을 받는 재미도 쏠쏠합니다. 또 1층에 있는 늘품센터에서는 바리스타 수업도 들으며 다양한 커피를 만들어보고 사람들과 함께 나눠 마시는 즐거움을 경험하고 있습니다. 수업이 끝나면 저는 순천에 있는 마인드링크로 갑니다. 마인드링크는 정신과 치료를 받는 청년들이 도움을 받고 상담을 받는 공간으로 저에게는 따뜻하고 소중한 쉼터입니다. 이곳에서는 야유회도 가고 함께 맛있는 음식을 만들어서 먹기도 하고 또 재밌는 놀이를 하러 어디 가서 즐기며 좋은 시간을 보내기도 합니다. 현재는 저는 정신과 약물 치료를 받고 있고 하루하루 회복하고 있고 점점 더 나아지고 있습니다. 언젠가는 지금보다 더 건강해져서 사회에 기여를 할 수 있는 사람이 되리라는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인우 씨, 어제 저희 캠페인 했는데 어떤 마음으로 참여하셨어요?
장애인도 일할 수 있다는 것을 알려주기 위해서 열정 가득한 마음으로 왔습니다.
네, 뭐 인우 씨가 캠페인에서 했던 일은 어떤 건가요?
중증장애인도 일할 수 있음을 알리기 위해 피켓을 들고 설명했습니다.
네, 캠페인을 끝나고 나니까 기분이 어떠세요?
권리중심 일자리를 많이 알린 것 같아 뿌듯한 마음이 들었습니다.
문수 씨 캠페인 할 때 어떤 마음으로 참여했어요?
열심히 하려고 참여했어요.
오, 그러면은 문수 씨가 캠페인에서 한 거는 어떤 거였어요?
응원 한마디,
응, 포스트잇 붙였죠?
네,
그리고 또 뭐 했어요?
노래 불렀어요.
오, 그럼 문수 씨 캠페인 끝났는데 기분이 어때요?
좋았어요.
좋았어요. 다음에 또 열심히 할 수 있어요?
네, 화이팅!
알았어요. 화이팅! 네. 네, 선생님 캠페인을 했는데 어떤 마음으로 참여하셨어요?
예, 실내에만 있다가 밖에 나가니까 기분이 좋고, 막 외출하는 심정으로 참여를 했습니다.
네, 저희 캠페인에서 어떤 일을 하셨나요?
예, 순천 장애인 자립생활센터 일하는 그 내용을 홍보했고, 동료 상담 또는 그 자립생활 기법 이런 걸 갖다가 홍보를 했습니다. 의외로 시민들이 홍보를 하니까 호응도 좀 있었습니다.
네, 저희 캠페인 해보고 나니까 기분이 어떠신가요?
예, 처음에는 시민들이 호응을 안 해주면 어쩌나 했는데 막상 가보니까 시민들이 의외로 상당히 참여를 많이 해주셨고, 그래서 우리는 열심히 그 시민들하고 같이 교감을 하면서, 예, 자립생활센터에 대한 홍보를 열심히 했습니다. 그래서 기분이 좋았습니다. 예.
네, 알겠습니다. 다음번에도 잘 부탁드려요.
예, 다음 주, 예, 또 가겠습니다.
화이팅! 네, 화이팅!
예, 화이팅.
예나 씨 캠페인 했는데 어떤 마음으로 참여했어요?
재미있을 것 같고 열심히 참여했습니다.
네. 자, 그러면은 예나 씨가 캠페인에서 한 거는 어떤 일이었어요?
홍보 활동을 했고 찾아주신 시민분들께 사은품을 전달했어요.
네. 자, 그럼 캠페인 해보니까 기분이 어때요?
좀 아쉽지만 피아노도 쳤고 더 열심히 해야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알겠습니다. 예라 씨도 화이팅!
화이팅!
호영 씨, 저희 캠페인 하는데 어떤 마음으로 참여했어요?
힘들 것 같은데 이왕이면 잘해보고자 하는 마음으로 참여했습니다.
네. 자, 그러면 호영 씨가 캠페인에서 어떤 일을 했나요?
캠페인에 대해 설명하고 또 홍보 활동을 했습니다.
네. 그러면 호영 씨 캠페인 해보고 나니까 기분이 어때요?
기분이 좋았고 또 캠페인 하는 동안 재미있었고 보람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날씨도 좋아서 좋았습니다.
뭐가 보람이 있었을까요?
피플 퍼스트 발표를 했기 때문에 보람이 있었고 또 그 하는 동안 재미있었고 또 뿌듯했습니다.
네. 호영 씨 진짜 너무 잘했었어요. 다음에 또 잘 부탁해요. 네.
알겠습니다.
호영 씨 화이팅!
화이팅!
네. 세원 씨 행정도우미로 같이 캠페인 활동 해보니까 어땠어요?
작년에 권리중심 했던 생각이 났어요. 홍보활동과 노래를 불렀어요.
네. 그럼 권리중심팀 위해서 응원 한마디 해주세요.
벌써 2025년 5월인데 남은 기간도 화이팅 하면 좋겠어요. 화이팅! 안녕!